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바람 엄청 세게 붑니다. 아, 이런 날 감기 걸리기 딱 좋아요. 근데 너무 추워요, 진짜. 진짜 옷 다시 아직 겨울옷 입어야 되는데 하도 소돼지 같다 그래가지고 좀 얇게 입었는데 너무 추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팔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유, 힘들어. 오늘 30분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